신던전 원한의 방입니다. 원한의 방. 자, 여기 여기서는 이제 보스몹이 각각 종류별로 한 마리씩 나와요. 이렇게 원한신, 수, 불, 뇌, 풍. 그러니까 지국은 풍속성 잡아야 되는데 뭐
삼 번, 이 번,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조국구 같은 던전이 될 것 같거든요.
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일단 옆에 있는 짬몹은 지국으로 잘 잡아요. 일단 애들 순간이동을 하는데 어, 잘 잡지 못하네요. 존나 세네요. 어... 힘이전하고 발석을 살짝 앞으로 빼면서 미실은 일단 제가 개인적으로 안 쓰거든요. 잘. 이 앞에 나오는 몹 잡아주고 도철 죽었으니까 도철 재소환해주고 앞에 있는 거 잡아주고. 아, 발석가 터져서 못 잡을 텐데 이거. 데미지가 오천이 들어가요. 오천이. 풀속성인데. 자, 이거는 뭐 어떻게 잡으라고 만든 건지 개인적으로 잘 모르겠는데,
사 번 부대,
일단 스킬 구경이나 좀 해보자. 이게 애들 죽었으니까. 오천이나 들어가? 어, 무슨 번개 떨어지고 데미지 오천. 얘 딜 자체는 그렇게 안 센 것 같아. 이봐 이봐, 딜 자체는 별로 안 세. 이렇게, 이렇게 해놓고 화장실 가면 개뿔이 존나 세네. 뭐야? 뭔 딜이냐 저게? 뭐, 뭐 맞았는데 도철이 사라지냐 갑자기? 아니 갑자기 딜 이만 뭐였지 아까? 마, 뭐 맞으면서 갑자기 사라졌는데 애, 애가? 진호형
벌써 지친 겐가?
평타 청룡광패 그리고 이 무 뭔지 모르겠는데 삼 타 형식의 스-, 우와 이게 존나 세네. 무슨 마이 알파 같은 걸 이거 샥샥샥샥샥 하니까 그냥 바로 뒤지는데?
삼 번, 사 번, 삼 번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, 이 번 부대,
얘 살짝 뒤로 빼고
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삼 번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
마나 회복, 주박, 코끼리 다시 쏴주고요. 뭐야?
오 번, 이 번 부대,
어, 주몽이 번개 맞고 죽었어요. 저 번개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데미지가 너무 너무
삼 번, 일 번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일 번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
너무 안 들어가. 아, 너무 너무 단단해. 무슨 하루 종일 잡아야 되는데?
아니 넌 또 뭐야?
이 번 부대,
走出我的发达之路吧。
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, 삼 번, 이 번,
일단은 진허영을 안 맞아서 그런가?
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수물이 버티는 것 같은데.
삼 번, 일 번, 이 번, 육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어, 터졌어. 수물 다시 깔고요. 자, 방패일 때는 좀 기다려야겠다. 방패일 때는 딜이 하나도 안 들어간 것 같아.
이 번 부대,
아니, 스킬 자체는 그렇게 위협적인 것 같지 않은데 일단 귀탄이 무조건 있어야 될 것 같고요.
오 번, 이 번 부대,
너무 단단한데? 추가적으로 귀탄 그리고 뭐 아즈미, 각즈미 소환수나 각세스 같은 것도 있어야 될 듯?
삼 번 부대, 일 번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이거는?
사 번 부대, 이 번 부대,
고철 또 죽었고요. 이게 풀지국이야, 풀지국.
삼 번, 일 번, 이 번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
딜이 이렇게 안 들어간다는 거는. 그리고 얘가 죽으면 무슨 다른 걸로 변한다던데. 변하네?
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
미, 아, 물로 변하네?
삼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, 삼 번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육
想打我，别
오, 씨발, 뭐야 이게.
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삼 번, 일 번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
무한으로 변하는 거냐고? 에이, 설마.
삼 번, 일 번, 이 번 부대,
얘는 속방 안 쓰나?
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일 번, 이 번, 오 번 부대, 이 번
일단은 한번 잡아볼게요.
부대,
이게 근데 지국으로 안 잡힐 것 같은데? 이게 지국으로 잡히려나?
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
마나 계속 채우면은 잡을 것 같기도 하고. 아, 역속성으로 한 번만 바뀌는 거예요, 그러면은? 걔 지랄 맞다 진짜. 왜 이렇게 만들어놨냐?
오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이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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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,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. 야, 잡았다 잡았다. 안돼 안돼 안돼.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. 아이씨. 아, 아니야, 잡았어 잡았어. 내가 봤을 때 지국이나 얘네들은 못 잡을 것 같고 광목으로만 잡을 것 같은데?
영 번 부대, 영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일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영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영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영 번 부대, 이 번 부대,
날씨가 좋고 走出我的发达之 路吧。
와, 씨.
삼 번, 이 번 부대, 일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영 번 부대, 이 번 부대.
야, 그 광목이니까 좀 잘 잡네. 어, 광목은 역시 다르다. 다시 태어나면서
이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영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사 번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
야, 광목 죽는다. 화속성으로 나오네요. 데미지 씨발 들어가는 거 오백이라고?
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삼 번, 번 부대, 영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와, 데미지 씨. 아니 근데
일 번 부대,
아,
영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이 번,
와, 마나 부족하다고?
삼 번, 이 번, 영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삼 번 부대,
와, 씨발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?
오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일 번, 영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아니, 야, 씨발 광목이 이 정도면은 개노답이라는 건데?
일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
마나가 부족해.
일 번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이 번, 삼 번, 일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삼 번, 이 번, 일 번 부대, 이 번, 사 번 부대, 일 번, 영 번 부대, 이 번 부대.
일단 짠몹들은 광목으로 이렇게 다 정리해주고 아르주나로 강제 공격을 해줄게요. 고철 죽으면은 다시 선해주고, 자 이렇게 귀탄 넣으면은 방패 돌았을 때 잠깐 쉬어. 어, 잠깐 기다렸다가 방패 끝나면은 귀탄도 끝나버리네. 씨벌탱. <clears throat> 아 이게 아니고, 자 귀탄 걸렸을 때 자 이렇게 빠르게 정리해주고요. 오케이 오케이 빠르게 정리됐어요. 귀탄 들어갔고 저기 속방 이 단계거든.
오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
아 심각한데. 어 귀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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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탄. 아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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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사꺼. 아니야 잡을 수 있겠다 이거. 마나 마나 이거 방패만 안 돌리면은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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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때려 때려. 귀탄 넣어. 아 제발 방패 이 씨발놈아. 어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? 죽여봐 죽여봐 야. 어? 경험치 좀 보고 싶다 야.
이 번 부대, 영 번 부대, 일 번 부대.
잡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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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코끼리 경험치 백만? 야 광목은 혼자 잡네. 물론 스펙이 존나 좋아야 되지만.
주박은 치나 안 치나 데미지가 똑같다던데
이 번 부대
육천사백.
같은 곳을 두 번 연속.
허영이 끝나질 않네. 허영 끝났어.
이 번 부대
그러면 육천사백. 어우, 그렇네. 와, 죽는다. 자, 데미지 한번 잘 보세요. 데미지, 데미지 위주로 보세요. 자, 스킬 쓰면은 데미지가 육천오백이에요. 예, 광목 썼을 때 육천오백이고요. 허영 쓰고 때리면 육천오백이에요. 아, 시벌. 그러면은 도울로 한 대 맞추고 때리면 육천사백. 이 정도로 타격각이 다 들어와야지 딜이 한 삼만 정도 막혀요. 속성 방패를 쓰는데 역속성 몹은 아닌 것 같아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위-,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여기 방패, 아, 그 속성 그게 없어요. 이게 무슨 뜻이냐? 얘가 속성 방패는 돌리는데 속성 몹은 아니어서 데미지 자체는 똑같다. 데미지가 십오 퍼센트가 덜 들어가는 거는 데미지가 사천팔백밖에 안 들어가는데? 아, 아니지, 아니지. 이건 역속성이어서 그런 게 아니고 속성 몹이 아니라서 데미지가 덜 들어가서 그런 거지. 아, 맞네. 역속성은 아닌가 보다. 아, 저항이 안 깎여. 돌, 염력사, 아이라바타 데미지 오천팔백. 아르주나가 없으면은 딜이 안 들어가. 때는 모든 debuffer가 다 사라졌어요. 원한신 다 사라졌는데 데미지 오천팔백. 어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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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불속성 아니야. 속성 뭐 속성 아니야. 속성 아닌데 방패를 돌리는 거야 그냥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원한신의 마저는 삼백오십일 이상인 거는 확실하고요. 마저는 어, 파거에 의하면 삼백사십오라는 썰이 있었어요. 그래서 아마 타저는 이제 마저보다 깎기가 더 쉬우니까 아마 삼백오십오가 아닐까 합니다. 변신 후에 원한신 이 호는 역속성 방패를 쓰지만 역속성은 아니고, 하지만 그래도 겁나 단단한 거는 어, 마찬가지니까 빙벽을 쓰는 게 현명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원한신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는 리뷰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 봬요. 철바!